어? 와!
독사과 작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녀석이 누군지 그 모습을 좀 보여줄래? 저 얄미운 녀석! 지금까지 잘도 빠져나갔겠다. 하지만 이번엔 결코 쉽지 않을 거다. 백설공주, 아이쿠 왕자, 오늘은 특별한 선물을 보내주마. <laughs>
와, 선물이다! 아이고!
왠지 수상한데요, 왕자님. 누가 왜 이런 선물을 보냈을까요?
난 원래 인기가 많다고.
네.
자, 와, 진짜 멋지게 생겼는데?
저하고 똑같이 생겼는데요, 왕자님. 히히. 하지만 저는 23,577가지 기능을 가진 만능 로봇. 부르실 때까지 구석에 처박혀 있겠습니다, 왕자님. 내 차례로군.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쿠 왕자님.
어? 너 웃음소리가 왠지 깜찍하다.
감사합니다.
<laughs>
왕자님을 위해 준비한 건 웃음소리만이 아닙니다. 독사과 작전 개시!
고작 사과 하나를 넘어가다니 저 공주 지능이 무척 떨어지는 모양이야. 근데 저 사과는 참 맛있어 보인다.
그러실 줄 알고 맛있는 음식들을 대령했습니다, 왕자님.
응? 좋아 좋아. 근데 비비보다 한 가지 더 많은 기능이 혹시 내 눈치를 살피는 기능 같은 거냐? <laughs> 이거.
그건 바로 너 아이쿠 왕자를 위험에 빠뜨리는 기능이라고. 왕자님, 거기 그대로 편하게 누워 계세요. 제가 입에 넣어드리죠.
응? 아!
<laughs> 어때? 목이 막히지?
무지 무지 맛있다!
아유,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응. 아, 우와.
강적이다.
누가 멈추라고 그랬어?
지구인이 왔군. 일단 후퇴다.
다녀왔습니다. 아이쿠! 다행이다. 누가 그렇게 위험하게 장난을 치면서 음식을 먹으래? 기도에 막히면 질식할 수 있다는 걸 몰라?
질식? 그게 뭐야?
잘 들어, 아이쿠. 우리의 입은 음식물이 들어가는 식도와 숨을 쉴 때 공기가 들어가는 기도로 이어지는데, 음식을 먹을 땐 음식물이 기도에 끼어서 막히지 않도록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야 해. 땅콩이나 사탕, 방울토마토처럼 크기가 작은 음식들은 기관지에 들어가기 쉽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해. 그리고 뛰거나 걷거나 눕거나 놀면서 음식을 먹으면 질식의 위험은 더욱 커지겠지? 동전이나 단추, 장난감 조각 같은 것을 입에 넣는 장난은 더욱 위험할 뿐만 아니라 고생해야 할 왕자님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행동이겠지?
<clears throat> 알았어, 지구인. 앞으로 음식을 먹을 땐 왕자다운 품위를 지키겠어.
그리고 품위 있게 네가 어지른 건 네가 치워.
어? 으아! 나 아니야! 쟤가 그랬어! 아, 쟤가 그랬다고! 에이? 어디 갔지? 아, 방금 전까지 선물이, 아, 그 까만 인형이.
으이그, 말도 안 되는 핑계 대지 말라고.
또 실패야! 아이쿠, 이 녀석!
면목 없습니다, 백작.
실패는 용납할 수 없다. 두고 보자, 아이쿠 왕자. <laughs>
호. 어?
알겠지?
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우와! 누워서 음식을 먹는 게 위험하다고 했지? 확실한 거야?
물론이야, 위험하고 말고.
지구인들은 뭘 몰라. 빨대를 뻥 꽂아서 쪽쪽 빨아먹으면 이렇게 우아하게 누워서도 먹을 수 있다고.
천만에요, 왕자님. 음료수라고 해도 누워서 먹는 건 위험하다고. 음식을 먹으면 기도는 닫히고 식도만 열리는 게 정상이지만 음료수를 급하게 먹거나 땅콩이나 사탕처럼 작고 미끄러운 음식에 갑자기 들어가면 기도를 막을 위험이 있어.
음식을 던져서 받아 먹는 것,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을 갑자기 놀라게 하는 것, 모두 질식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행동들이야.
저의 조사에 따르면 한가로이 누워서 음료수를 마시는 어른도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거죠?
어른들은 음식이 기도로 들어가면 바로 기침을 해서 뱉어낼 수 있는데 어린이와 노인들은 반사작용을 빨리 할 수가 없어. 그리고 어른들도 바른 자세로 먹지 않으면 언제 사고를 당할지 모른다고.
네!
네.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음식을 먹을 때 안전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1번, 간식 먹는 친구를 놀라게 한다. 2번, 편하게 누워서 음식을 먹는다. 3번, 바른 자세로 앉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다. 아래에 나오는 홈페이지에서 정답을 확인하세요.